구 번 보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목적을 물어보는 거예요. 일 번 도서관 신설을 위한 예산 확보 부탁. 이 번 도서관 정기 휴관 정책 취소를 요청. 삼 번 직원 근무 환경 개선, 근무 환경 개선. 사 번 안전 점검 일정 문의. 오 번 컴퓨터 추가 구입을 건의. 자, 도서관에 관한 내용인 건 알겠죠? 한번 볼게요. 음. I'm a staff member. 나는 그 멤버, 일하는 멤버다. 이 도서관에서. And I work weekday afternoon. 나는 주 중에 오후에 일을 한다. Each day, 각각의 날은 as school closes. 어, 학교가 문을 닫기 때문에 dozens of children, 수십 명의 아이들이 come to the library, 도서관에 온다. To do homework, 숙제를 하기 위해서. Use the library's computers, 어, 도서관의 컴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세 번째, socialized in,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디서? A safe place, 안전한 장소에서. 이거 하기 위해서 온다라는 거예요. Many of these children, 어, 이러한 많은 학생들은 would otherwise, otherwise는 어, 그렇지 않으면 if not입니다. 즉 오지 않으면 어, 이런 학생들이 go home, 집에 갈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go home, 집에 간대요. To empty houses, 비어있는 집으로. 그리고 the libraries is one place. 도서관은 유일한 장소이다. 어떤 장소일까요? That 이하가 꾸며줍니다. To provide, 제공하는 장소예요. 무엇을? A secure, 안전하고 supervised, 관리된 alternatives, 대안이에요. 이게. 음, 대안. Solution을 말하는 거겠죠. To being home alone, 집에 혼자 있는 것에 대해, 대한. 그래서 이게 about 또는 against, 대항하여, 대해서 이렇게 뜻이 해석되어질 수 있습니다. Alright, so your proposed policy, 당신의 제안된 정책은 얘가 주어고요. 동사 찾아보면 could be harmful, 얘가 동사라 봐야 돼요. 그래서 정책은 해가 되어질 수 있다. 누구에게? To these children, 이런 아이들에게. 어떤 정책일까? 이게 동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of 동격이라서 어떤 정책인지 보면 자, policy 정책인데 어, closing libraries, 도서관 문을 닫는 것 어떤 거? 어, 월요일마다 as a cost cutting measure, 비용을 줄이기 위한 조치로서. 즉 비용을 줄이려고 도서관 문 닫는 그 정책은 해가 되어질 수 있다. 이런 아이들에게. 즉 뭐 해라? 취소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뒤에 문장 보면 확실히 나와 있어요.
I urge 한다고. Urge라는 게 촉구하다라는 거예요. 자, 누구한테 촉구합니까? You and other city council representatives. 이 사람들한테. 당신과 다른 도시 의회 대표들에게 뭐 하라고? To cancel the plan. 이 계획을 취소하라고. And 그리고 to keep libraries open. 도서관을 열, 여는 것을 유지하라라고 자기가 urge, 촉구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휴관, 쉬는 것에 대한 음, 취소를 요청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closing libraries 아주 좋은 표현이죠. 중요한 표현이죠. 하고 cancel the plan. 이걸 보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